안녕하십니까. 이번에 학습하실 한자는 칼도, 칼도입니다. 이러한 문자 칼도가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에서 이 부스는 칼도가 되죠. 칼도. 그러면 예시로는 도흔이 있습니다. 도흔. 칼로 베인 흔적을 의미하죠. 그러면 칼도에서 파생되는 한자를 보겠습니다. 입구가 부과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탐하다 도예요. 탐하다 도. 그래서 예시로는 첨도가 있습니다. 첨도. 그리고 마음심이 부과되어 근심하다 도예요. 근심하다 도. 그래서 예시로는 달도가 있습니다. 달도. 그리고 날일이 부과되어 날이 어둡다 도예요. 날이 어둡다 도. 그리고 세금이 부과되어 칼도이죠. 칼도. 이것은 기본자인 칼도와 동일하죠. 그리고 언덕부가 부과되어 산꿀조가 됩니다. 산꿀조. 그리고 벌레회가 부과되어 매미조가 되어 매미조, 매미조. 그리고 옷의가 부과되어 여러분이 알고 계시는 처음초입니다. 처음초. 그리고 예시로는 초급이 있죠. 초급. 그리고 풀초가 부과되어 갈대끝 초예요. 갈대끝 초. 그러면 여기에서 도는 네 개였습니다. 네 개. 그리고 조가 두 개, 초가 두 개였습니다. 즉 칼도라는 한자를 공부하면서 칼도라는 한자의 파생어를 공부하면서 머릿속에 도가 네 개, 조가 두 개, 초가 두 개였다는 것을 기억하시면서 학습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러면 칼도에서 파생되는 한자가 이런 자가 있죠. 이것은 어찌나 어조사 내가 됩니다. 어찌나 어조사 내. 여기에서 부스는 당연히 고릅이 되죠. 고릅. 그러면 나머지 문자는 이렇게 됩니다. 칼도와 두이로 분해가 되죠. 이 자가 어떤 자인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예시로는 나락이 있습니다. 나락. 지옥을 의미하죠. 지옥. 그럼 어찌나에서 파생되는 한자를 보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모두 다 나로 있습니다. 사람이니 부과되면 어찌나가 되죠. 어찌나, 어찌나. 그리고 계집녀가 부과되면 아름답다 나예요. 아름답다 나.
그리고 예시로는 아나가 있습니다. 아나, 아나. 그리고 손수가 부과되면 옮기다 나, 옮기다 나가 되지요. 그리고 나무목이 부과되면 나무 이름 나, 나무 이름 나가 됩니다. 그리고 발족이 부과되면 넘어지다 나예요. 넘어지다 나. 지금까지 어찌 나에서 파생된 한자를 보았습니다. 칼도에서 파생된 한자, 어찌 나에서 파생된 한자, 머릿속에 스캔이 되시는지요. 한자 학습은 묶어서 묶어서 한꺼번에 하시면 됩니다. 저서 목록입니다. 급수한자 총정리, 표음한자 원리, 표음한자 해례, 한자의 표음문자와 해례입니다. 구독 부탁드리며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